투자자를 찾습니다. 크라우드 펀딩 쇼에 참여하세요. 크라우드 펀딩 쇼에 출연해 심사를 통과한 프로젝트는 인터넷 크라우드 펀딩 사이트에 공개하고 이곳에서 실제 크라우드 펀딩을 유치할 수 있습니다. 소액 투자자들의 십칠 번 프로젝트 투자자를 찾습니다. 크라우드 펀딩 쇼. 아이디어 상품, 스타트업 기업, 누구에게나 기회가 열려 있습니다.
네, 두 번째 프로젝트를 소개합니다. 기부와 함께 당뇨 타파라는 제목의 프로젝트인데요. 주식회사 스마트푸드디엠의 배용석 대표 스튜디오로 모시겠습니다. 나와주십시오.
예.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전에 저희 방송에 한번 출연을 하셨죠?
예. 유월 십오일 날 출연해서 이제 구월 십육일까지 했습니다.
예.
그래서 어, 금액으로는 이제 삼천백구십오만 원이 들어왔었고요.
예.
그때 정말 너무 고마웠었고, 그리고
예.
음.
그 이제 푸드뱅크 페스티벌이라고 이제 세계 식량기구가 한 거기에 이제 제가 천사백만 원어치 그 스마트푸드를 기부를 했습니다.
아, 그렇군요.
음.
예.
삼천만 원 이상의 펀딩도 하시고 또 상당량의
대단합니다.
기부도 하시고.
금액을 또 기부도 하시고.
예.
자, 그런데 오늘은 그때와 다른 제품을 가지고 나오셨나요?
아니요, 이제 같은 제품이지만은 어, 이번에 이제 미국 선거도 있었고, 그리고 미국에 계신 분들한테 요청이 좀 많이 들어와서 그, 그래서 이제 크라우드 펀딩을 제가 문의를 드렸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 뉴욕 한인회라든지 그 뉴저지 한인회 쪽으로 이제 이 제품을 보내줄 수 있는 방법을 생각을 하다가, 그래서 이제 그 서울 크라우드에 이제 예, 문의를 한 거죠.
예. 보내준다는 거는 판매를,
예.
아, 그러니까 미국에 판매를 하기 위해서요?
아니요, 이제 미국의 그 뉴욕 한인회나 이제 뉴저지 한인회 이 제품을 보내드리고 싶어서요. 사실 그 우리나라는 의료보험이 상당히 잘 돼 있는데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당뇨병 약이 보통 이제 한 달에 만 오천 원 정도 되고요. 그리고 인슐린 주사까지 하더라도 한 오만 원 정도, 또 십만 원 정도 선이거든요. 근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의료보험이 상당히 비쌉니다.
음,
그래서 의료보험에서 이제 지불하는 그 금액이 보통 우리나라 돈으로 몇 천만 원이 돼요. 그러다 보니까 그 한인 교포들 분 중에 이제 그 의료보험이 없는 분들이 많습니다.
음,
그래서 전체적으로 미국의 사분의 일이라는 인구가 한 칠천만에서 한 팔천만 가까이가 이제 의료보험이 없는데, 특히 한인 교포들이 의료보험이 없으신 분들이 많아요.
예. 음, 보험료도 높고 그다음에 의료비도 높고 그래서 미국에 계신
예.
예.
한인분들, 어, 당뇨병 치료를 제대로 못 받는 분들한테 음. 기부를 하기 위해서 오늘 방송에 나오신 것 같고요.
예.
어, 지난번에 출연을 하셨을 때 에, 못 보신 시청자분들이 아마 대다수 있, 대다수 계실 것 같아서 간단하게 먼저 기업 소개하고요.
예, 예. 예.
그리고 본인 소개부터 좀 해주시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제가 제품을 스마트푸드를 처음 만들었던 거는 이천십 년 유월 달인데요. 벌써 이제 육 년하고도 이제 육 개월이 다 돼가는 거죠. 그래서 상당히 많은 분들에게 제가 나눠드렸었고, 그리고 이제 한 오 년 동안 이제 나눠드리다가 작년 오월 달부터 이제 정식으로 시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예.
근데 제 후원금에 이제 처음에는 의존을 많이 했었는데요. 작년 오월 달부터는 이제 판매가 되게 원활하게 잘 돼서 이제 그 지난 오 년 동안 나눠드린 것보다도 지난 일 년 오 개월 동안 나눠드린 게 더 많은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는 이제 돈이 들어오는 대로 이제 만들어서 계속 나눠주는 그런 게 저희 회사에서 하는 일입니다.
계속 기부를 하시는군요.
예.
자, 오늘도 제품을 가지고 나오셨는데요. 제품부터 먼저 설명을 좀 해주시고 그다음에 질의응답 통해서 제품에 대한 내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당뇨병 연구를 하면서 그 제일 중요한 게 뭐냐고 이렇게 물어보는 분들이 많았어요. 근데 사실 약보다도 이 우리가 먹는 음식입니다. 그래서 먹는 게 바뀌질 않으면은 당뇨병 약을 먹어도 이제 당뇨병이 완치가 안 되는 거죠.
예.
그리고 이제 당뇨병 약을 먹는 동안에는 췌장이 좋아지질 않아요.
음.
그래서 췌장이 계속 망가지고, 그래서 심지어는 이제 당뇨병 환자의 사망 공식이라는 게 이제 패턴화가 돼가지고 나오는데, 처음에 한 백이십에서 백오십 정도 되면은 병원에서 약을 줍니다. 근데 그 약을 먹으면은 좋아지는 게 아니고 한 삼 년 정도에서 오 년 정도를 먹으면은 더 강한 약으로 바꾸게 돼요.
예.
그리고 하루에 한 번 먹던 게 이제 두 번, 세 번으로 늘어나게 되고, 한 십 년쯤 되면은 이제 약으로 안 되니까 이제 인슐린 주사를 맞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그 당뇨병 약보다 사실은 먹는 걸 바꾸는 게 사실 중요한데, 그게 사실 까다로워요. 그래서 먹는 걸 편하게 해줄 수 있는 그런 걸 이제 생각을 하다가, 그러면은 당뇨 환자들에게 가장 좋은 레시피가 무엇일까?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를 이제 찾아보다 보니까 그 염증에 좋은 이제 어성초라든지, 그리고 돼지감자, 그다음에 뽕잎, 녹차, 감초, 율무, 콩에다가 이제 비타민하고 미네랄을 추가를 해서 영양학적으로 아주 우수한 제품이 나오게 된 것이죠.
예. 그럼 이걸 어떤 방법으로 복용을 하게 됩니까?
우유에 타서 드시면은 아주 좋고요.
예.
그리고 이제 당뇨 말기에 있으신 분들은 우유마저도 이제 유당 때문에 음. 못 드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이제 그냥 물에 타서 이제 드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침 식사 때 이제 이걸 드시게 되시면은, 예, 식사 대용식이죠.
식사 대용으로요? 예.
이제 점심이나 이제 저녁 때 먹는 그 탄수화물의 흡수를 억제를 시켜주기 때문에 미리 예방을 해서 혈당이 안 올라가게끔 해주는 거죠. 그래서 당뇨병 약, 약하고 이제 차이점이 있다 그러면은 음식을 먹고 나서 이제 혈당이 올랐을 때 혈당을 내리기 위해서 약을 먹는다 그러면 이거는 처음부터 혈당이 안 오르게끔 조절을 해주는 그런 음식이 되겠습니다.
그럼 하루에 한 포를 아침 식사 대용으로 먹게 되는군요.
그러니까 당뇨 전 단계에 있는 분들이나 이제 당뇨 초기에 있는 분들은 아침 식사로 이제 이걸 한 포 먹는 걸로 충분하고요.
예.
그리고 이제 그 몸무게가 많이 나가시는 분들이라든지 식탐이 많으신 분들은 이제 두 포를 드시면 되겠습니다.
식탐이 많은 분들.
네. 그 가끔 이제 어 한 팔, 구십 킬로그램 되시는 분들이 이걸 한 포 먹고 이제 좀 힘들다 하시는 분들이 좀 있어요.
예.
그런 분들은 그러니까 체중이 오십 킬로그램, 육십 킬로그램이신 분들은 오히려 이걸로 포만감이 너무 좋다고 그런 얘기를 하시는데 그 몸무게라든지 그 식습관에 대한 차이가 있기 때문에 부족하신 분들은 두 포를 드시고요.
음. 예.
그리고 이제 그 오십 킬로그램, 육십 킬로그램이신 분들은 한 포로 충분하다고 얘기를 하십니다.
세 포를 먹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리고 어우, 배불러요. <laughs> 엄청 배불러요.
배부릅니까?
저는 또 궁금한 게 하나, 궁금한 게요.
제가 여기 지금, 예.
당뇨가 아니더라도, 당뇨가 아니더라도 배가 이렇게 많이 나온 우리 좀 나이가 좀 배가 나오잖아요.
예. 예. 아, 그렇죠. 예.
그리고 콜레스테롤 높잖아요.
예.
그런 경우에 먹어도 괜찮습니까?
그러니까 지난 육 년 동안 이렇게 지켜본 결과는 그 지방간이라든지 음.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다든지 그리고 이제 비만이 좀 심하다든지 그런 분들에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예. 그렇습니까?
지금 그 대표님 보시기에 네 분 중에 가장 도움이 좀 될 것 같은 분은 어떤 분입니까?
어,
정확히 지적을 해보세요.
저쪽 끝에 앉아 계시는
야, 자, 알겠습니다.
아이고, 한잔 들어보겠습니다. 아이고,
당첨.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은 어느 분이에요?
예, 이쪽.
예. 두 잔, 식탐은 어떠세요?
감사합니다.
식탐 좀 있으세요?
아니, 없습니다.
없습니까? 예, 알겠습니다. 그럼 한 잔씩 드셔보시고요.
네.
왜냐면 아무리 몸에 좋아도 또 맛이, 예, 그쵸?
음, 목 넘김.
예.
좋지 않으면 또 먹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그 맛은 이제 고소하고 담백하고요.
예, 고소하고.
예.
선식 먹는 그런 맛입니다.
음.
예.
커피보다 좀 나은 것 같은데요.
어성초 향이 좀 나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마지막에. 음.
아, 이게 어성초야 들큰한 느낌이.
음. 약간 풀냄새 같은 거 나죠.
아, 음.
예.
그렇죠?
이걸 식사 대용으로 한 끼를 먹고 음. 나머지 두 끼는 그러면 평소에 먹는 것처럼 먹어도 되는 거예요?
예, 예.
음.
근데 이제 당이 심하신 분들, 예를 들어서 이백오십 정도, 뭐 이백 넘으시는 이런 분들은, 그러니까 오후 한 네 시경에 한 번 더 드실 걸 권해 드리거든요.
음. 음. 두 번을.
왜냐하면 이제 저녁 식사 먹기 한 두 시간 전에 드시면 저녁 식사를 먹는데 이제 그 탄수화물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음.
그래서 탄수화물 흡수를 미리 막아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요.
음.
그래서 이제
아, 이걸, 이걸 먹으면, 그러니까 이제 탄수화물과 관련된 걸 뭐, 안, 먹- 안 먹게 되나요?
다 드셨어요?
스스로?
그러니까 탄수화물 먹어도 소장에서 흡수되는 양을 줄여주는 거죠.
절제. 줄여주고.
예.
그리고 실
그리고 이게 포만감이 있기 때문에 저녁 식사 먹을 때 그 양을 예, 조절할 수가 있는 그 능력이 생기는 거죠.
조절할 수 있고.
저는 이거 한 잔 갖고는 좀 힘들 것 같은데. 예, 한 잔 힘들.
두 잔 드세요.
예, 알겠습니다.
네. <laughs> 실제 지금 병원 쪽하고 연계해서 판매하고 있으시잖아요.
우리 나 교수님 설거지 하시네요. <laughs>
그러니까 그 주 이제 판매는 이제 에스엔에스 통해서 판매를 하고 있고요.
다 줬어요. 음. 네.
그래서 이제 블로그라든지 그 페이스북을 통해서 이제 많이 주문이 들어오십니다. 그리고 이제 병원에서도 이제 한의원이나 이제 그 가정의학과 그리고 이제 내과에서도 이제 판매를 하고 있고요.
어.
예.
음.
이 저번에도 한번 뭐 여쭤본 것 같은데 이게 과학적으로 좀 이걸 먹으면 당뇨가 치료가 된다는 거가 어디 과학적으로 좀 증명을 하실 수가 있나요?
예. 예, 증명할 수가 있습니다. 당뇨 완치하는 방법이요. 사실 수술하는 거는 가장 확실하게 이제 완치를 할 수가 있는데요. 그 췌장 이식이나 이제 췌도 이식을 하게 되면은 이제 당뇨 완치가 되는데, 췌장이나 이제 그 췌장에서도 이제 인슐린 분비하는 세포들에 이제 문제가 생겼을 때 당뇨병이 생긴다는 그 증명이 바로 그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몸의 어느 부위에서 문제가 생겼을 때 그 당뇨가 이제 생기는가를 찾아보면은 췌장 이식을 해주면은 완치가 된다는 얘기가 이제 췌장의 문제라는 음.
음.
얘기예요. 그래서 췌장을 좋아지게 하는 그런 음식들이나 그런 성분들이 무엇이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 이제 자료들을 다 찾아봐서 그걸 토대로 해서 이제 그 만든 것이죠. 예. 그리고 이제 인슐린을 분비하는 세포들이 염증에 의해서 파괴가 되기 때문에 염증에 좋은 어성초라든지 그 녹차, 뽕잎, 감초, 율무 이런 것들이 큰 도움이 됩니다.
이 드시는 분들이 당뇨병 환자가 뭐 약을 드시는 분도 있고 인슐린 주사를 아까 이백 이상이면 인슐린 주사를 투여해야 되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는 분도 있고 아니면 가족력이 있으신 분들한테는 이렇게 저거를 뭐 먹었을 때 어느 정도 뭐 몇 달 동안 이렇게 했을 때 좋아지 호전되는 그 정도의 수치가 좀 정량적인 게 있으면 더 신뢰가 갈 것 같긴 하거든요.
예. 예, 예. 그 삼 개월 정도 드셨을 때, 어, 식후 혈당 백 정도 내려가고요.
네. 음.
그리고 공복 혈당이 사십 정도 내려가는 거를 병원에서 이제 임상을 통해서 실험한 것들이 있습니다.
대표님, 여기 지금 합성 물질은 안 들어가 있고요.
예, 예.
지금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음. 국내산 대두, 율무, 뽕잎, 여성초, 돼지 감자가 들어가 있는데 그럼 굳이 이 제품을 구입하지 않고 여기 성분에 나와 있는 이러한 재료들을 사서 섭취를 해도 같은 효과가 나옵니까?
예, 예. 예. 예, 예.
아니면 이 성분 배합 비율에 따라서 지금 말씀하신 그런 효과가 나타나게 됩니까?
어, 제가 이런 얘기를 드리면은 그, 그, 그 각각의 성분들을 섞어서 이렇게 드실 수 있으면 그렇게 드세요.
예. 아, 예, 예.
예, 정말 그거 권해드립니다. 근데 그렇게 했을 때 그 가격하고 그리고 이제 그 그러니까 이 제품을 먹었을 때 느끼는 편리함하고 이런 걸 생각을 했을 때는 훨씬 이게 싸고 편리하다는 걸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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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제로 저희 엄마도 당뇨가 있으신데 돼지 감자 차를 늘 드셨거든요.
예.
근데 그게 어느 정도까지 먹어야 이게 호전되는지 여부가 명확하지가 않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좀 약간 어느 정도는 <clears throat> 느낀 컨디션에 대한 거지 그게 명확하게 어느 정도의 뭐 병에 대한 게 호전됐다라는 거는 명확하지 않아서.
아, 예, 예. 근데 제가 이제 여기 일곱 가지 성분이 그럼 어느 성분이 더 중요하냐 이런 얘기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저는 일곱 가지 성분이 다 중요하다고 얘기를 드립니다.
음.
왜냐하면은 기능이 다 다른 거예요.
음.
그리고 방금 전에 이제 돼지 감자 얘기를 하셨는데 돼지 감자에는 이눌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눌린이라는 성분이 그 당뇨 환자들에게 작용을 했을 때 포만감을 좋아지게 하고요.
네. <clears throat>
그리고 당 수치를 낮춰주는 그런 역할도 하고 이 대장에 가서 그 유, 유산균들, 그러니까 우리 몸에 유익한 균들이 활성화될 수 있도록 도와주기 때문에 그 돼지 감자가 당뇨 환자들이 먹으면 상당히 좋습니다.
음, 음. 활성화될 수 있도록.
음.
근데 단 그것만 가지고는 완치가 안 되죠.
그렇죠.
예.
음.
이 지금 이걸 먹으면 얼마나 먹으면 이 당뇨 환자의 뭐 이 당 수치가 좀 틀리겠지만 어, 어느 정도 먹으면 치료가 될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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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제 그 인슐린을 분비하는 세포가 이제
예, 케이스로 하면.
정도가.
정상인이 백 퍼센트라고 했을 때 내당능 장애가 <coughs> 오신 분들은 한 오십 퍼센트가 망가진 거예요. 그리고 이제 당뇨가 확정이 되신 분들은 칠십 퍼센트가 망가진 겁니다. 그래서 그 진짜 많이 망가진 분들은 그냥 이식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약이나 이런 걸로는 사실 그런 분들도 효과가 그렇게
음, 음.
그렇죠.
좋지가 않아요.
완치는
근데 당뇨 초기나 아니면 당뇨 전 단계에 있는 분들은 이 예방 효과가 상당히 좋습니다.
음, 유지. 음.
그래서 이 우리가 약을 먹으면은 문제가 뭐냐면은 평생 약을 먹어야 됩니다.
음.
근데 약을 먹다가 끊을 수가 없는 이유가 뭐냐면은 혈당이 바로 올라가. 그러니까 이제 뭐 예방 차원에서 이제 당뇨병 약을 먹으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분들이 좀 있으신데 당뇨병 약을 먹는 순간 환자가 됩니다. 그래서 당뇨병 약을 먹기 전에 예방 차원에서 이 먹는 것들이 좀 달라져야 돼요. 그거는 이제 식이요법을 통해서 조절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음.
근데 이제 그게 불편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이런 제품이 이제 필요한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이 스마트 푸드 해서 이 이제 당뇨 치료제라 그러니까 당뇨 환자들은 굉장히 많잖아요, 그죠?
예.
우리나라에.
음.
근데 그분들이 이걸 이제 예,
근데 당뇨 치료보다도 예, 당뇨를 예방하고
보조, 보조
그러니까 예방, 예,
혈당을 조절해주는 역할이라고
식품.
그렇죠.
이렇게 보시면 맞습니다.
치료라고 보기는
음, 음.
치료 예방 보조제,
보조 식품.
그러니까
보조.
보조식품.
치료라는 말을 이제 함부로 쓰면 안 되는 이유가요.
예.
네.
그러니까요. 음.
어떤 상태의 당뇨 환자, 그러니까 당뇨 말기에 있는 분들도 이걸 먹고 완치가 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할 때 이제 치료라는 얘기를 쓸 수가 있는 거지. 이 혼선을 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당뇨 치료가 아니라 당뇨 예방이라는 얘기를 하는 게 정확한 표현입니다.
당뇨도 당뇨지만 아마 오늘 그 시청자분들 중에서는 특히 이제 좀 비만이라든가 다이어트에 관심
네.
다이어트.
있는 분들한테도 굉장히 좋은 건강식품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그 한 포가 이제 구십 칼로리고요.
예.
그리고 이제 포만감이 칼로리 대비해서 상당히 좋기 때문에
음.
음.
그 운동 전후에도 효과가 상당히 좋습니다.
보통 우리가 식사 한 끼 하면 몇 칼로리 정도 됩니까?
오백에서 칠백 칼로리.
오백에서 칠백. 그럼 구십 칼로리면 뭐 상당히, 예.
음.
예.
저도 이게 보면서 느낀 게 전에도 이 말씀하셨지만 우리 많은 사람들이 지금 당뇨라든지 이런
예.
성인병.
콜레스테롤, 음. 혈압도 높고요. 저도 그런데요.
예.
음.
그래서 이런 음식을 조심하고 그러는데 참 만만치가 않더라고요.
예.
쉽지가 않아요.
예. 예.
그래서 이런 게 있으면 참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 여기다 아까 잠깐 말씀 있었는데 당뇨만이 아니고요.
예.
콜레스테롤, 배가 나오고 이런 게 이게 가장 큰 문제거든요.
예.
이런 것에 좀 이게 효과가 있다는 걸 좀 이야기할 수 있는 메시지는 없습니까?
그건 이제 경험적으로 이렇게 우리가 얘기를 할 수는 있지만은 그것까지 이제 얘기를 하려고 그러면 종합병원 같은 데 가서 이제 정식으로 이제 임상을 받아야
음.
임상.
되는 부분이라서. 근데 이제 경험적으로 많은 분들이 이제 경험을 하셨으니까요. 예.
뭐 당연히 비만이 관리가 되면 뭐 그 혈압 수치도 좋아지겠죠. 그렇지만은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어떤 직접적으로 그 효과가 있다는 것도 밝혀내기 위해서 임상 실험도 해야 되고 또 다른 이제
예.
음, 음, 음.
얘기인 것이 되겠고요.
그러니까 지금 실질적으로 이제 당뇨를 어, 해결하는 방법 중에 보면 전 단계 같은 경우에는 살을 빼라 그러는 거죠.
예. 예, 예.
이제 그렇게 되잖아요, 그죠?
예,
그러면 이제 이게 실질적으로는 당뇨 전 단계면 이제 살을 빼는, 그렇게 되면 다른 부분도 다 좋아지는 거니까 지금 말씀하신 그런 쪽에 오히려 포커스나 키워드가
예. 아, 예, 예. 맞습니다.
음.
훨씬 더
예.
음.
소비자들한테 어필되지 않을까 하는 그 생각이에요.
근데 제 생각엔 반대로 너무 이렇게 분산돼 버리면 여기도 좋고 여기도 좋고 여기도 좋다 그러면 조금 더 신뢰도가 못마땅하세요? 제가 말씀드립니다.
아, 아유,
<laughs> 예.
<laughs> 아니 근데 이제 당뇨라 그러는 게 굉장히 이게 이 중요한
방송인데 좀 웃으면서 얘기해 주시면 예, 제 마음도 좀 편하고 그럴 것 같습니다.
예.
우리 그 굉장히 중요한 질병 중에 하나인데
예.
예, 예.
그걸 한다고 그러니까 이제 뭐
예. 근데 이제 비만에 대해서 이제 왕도가 없다는 이런 얘기를 해요. 그래서 얼마 전에 이제 고지방 저탄수화물 다이어트가 이제 엠비씨에서 방송을 해가지고 그 이슈가 됐었는데, 제가 생각하는 다이어트는 이렇습니다.
음, 음,
하루에 먹는 양이 많으면 절대 다이어트가 될 수가 없어요.
음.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스마트하게 조절을 해서
조절하느냐. 어.
음.
포만감을 느끼게끔 이렇게 충분히 먹느냐, 이게 사실
예.
맞아요.
중요하거든요.
네, 맞습니다.
근데 지방은요, 구 칼로리, 알코올은 칠 칼로리입니다.
음.
그래서 같은 양의 음식을 먹는데도 지방이나 이제 술이라든지 이런 걸 같이 먹게 되면은 칼로리가 확 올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지방이나 이제 그 단백질이나 탄수화물을 이렇게 놓고 볼 때 이 살이 찌는 주범은 탄수화물이 맞는데 칼로리가 많게 만들기 때문에 지방을 같이 먹었을 때는 살이 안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탄수화물만 줄여서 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 음식을 미, 그러니까 비타민이라든지 미네랄이라든지 이런 영양분들을 골고루 먹으면서 이걸 줄이는 방법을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음.
예, 그래서 사실 그런 게 안 되고 이게 또 운동을 안 하면은요, 그 칼로리 소비를 높일 수가 없어요.
음.
그리고 이제 기초 대사율을 높여야 되고 그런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운동과 식이요법을 같이 했을 때 다이어트가 된다는 거는
음.
지난번에 아마 나오셨을 때 배 대표님 저기 상의를 한번 벗어주셨는데 몸이 굉장히 좋으세요.
그거는 맞습니다. 아, 예.
맞아, 맞아.
예, 아주 대단한, 예.
명함에도 그때, 예, 사진이 있었어요.
예.
다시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어.
아, <laughs> 농담입니다.
제가 그때 못 뵀는데. <laughs>
<laughs> 자, 질의응답 통해서 많은 내용을 살펴봤고요. 대표님, 잠깐 스튜디오 밖에 계시면 저희가 선정 결과를 모은 다음에 다시 모시고 얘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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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예, 설명 감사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이렇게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많은 걸 좀 얘기 드리고 싶어서 이제 나온 거죠.
이번에는 어떨 것 같으세요?
통과되겠죠.
이번 이분 아이디 뉴욕 한인회를 보낸다는 건 상당히 의미가 있는 것 같은데 미국은 햄버거만 먹기 때문에 우리 한인뿐 아니라 흑인들 그냥 드럭 들고 가거든.
음.
다.
저 사무총장님.
제가 먹어보니까 이게 마치 이 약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그죠?
음. 한참에.
음식처럼 food, smart food가 아니고 이게 마치 약처럼 느껴져.
어렸을 때부터 미숫가루 같은데 선식.
그렇진 않아요. 왜냐면 저는 그 선식을 늘 먹거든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음, 네.
그렇게 먹는 사람들은 모르겠는데 저는 조금
아, 그렇습니까? 보통 댁에서 뭘 드십니까?
밥을
밥.
아, 밥을 먹습니까?
먹습니다.
<laughs> 예, 알겠습니다.
이거 실험을 한번 해보면 되겠네.
임상 좋아하시니까.
근데 뭐
인상 민상을 한번 해봐야 돼.
어, 나 교수님은.
돼지감
배가 금방 나와버리겠다 아마 그래요. 안 먹으면 안 나오겠죠.
일단은 뭐 한 끼에 먹는 그 칼로리를 딱 구십으로 줄일 수 있다는
저거
아침들 드세요, 근데?
거니까. 네.
아침 식사하세요?
네.
나는 안 먹었어요.
사무총장님. 음.
저는 먹어요.
전 미숫가루.
아, 선식을 하시는구나.
전 밥.
네.
예.
전 밥.
아침에 많이 선식, 선식하고.
저는 하루에 두 끼 먹는데 이거 한 끼 먹어버리면 하루에 한 끼밖에 못 먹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슬프다.
그죠?
그러면 아침에 이걸 드시면 좋죠. 왜냐하면 이걸 드시게 되면 점심 식사량도 좀 줄 수 있고 아까 얘기처럼 점심에 섭취하는 그런 단백, 아, 지방이라든가 탄수.
그렇죠. 어?
제 얘기 들으세요?
점심도 바쁠 때는 안 먹어버리고
예.
<laughs> 듣고 있습니다.
근데 한 잔 드시기 어떠세요, 양이?
괜찮아요. 나는 점심에 밥 안 먹어, 밥 안 먹고 이거 먹으면 되겠는데.
그냥 음.
점심 때요?
예, 안 먹고 이거 먹으면.
어, 아침은요?
예? 아침은 아예 뭐 그 굶고 아침에는 조금밖에 안 먹고 사과 몇 조각만.
어,
음.
값이 얼마라고 했죠, 저거 하나에? 열다섯 포 들어있다니까, 저게요?
박스로 요 안에 열 포 들어있는데 한 포에 한 그, 그 아까 천오백 원 정도?
열 포요? 한 포에 천오백 원.
예.
천오백 원? 그럼 가격이 어떤 건가요?
그 정도면 커피, 예?
가격이? 근데 미숫가루보다는 좀 비싼 것 같아요.
싼 편은 아니죠. 어, 그럼요. 미숫가루보다 비싸죠.
싼 건 아니에요.
어이구, 이건, 아. 그리고 뉴욕 한인들 비만도 예방해주고 말이에요.
콩이 제일 많이 들어갔네요.
예.
율무.
그러니까 사실 요 성분을 뭐 직접 이렇게 선식을 만들어서 먹어도
음.
네, 여기 저 먹는 거에 돼지 감자하고 어성초만 들면 될 것 같아요.
예. 아, 그래요?
아예 단맛이 감초였네요, 감초.
음.
음.
끝맛이 약간 달달한 맛인데 감초가 들어가
별로 달지도 않고.
있어요.
자, 심사 결과 나온 것 같은데요. 어, 주식회사 스마트푸드디엠의 배용석 대표 다시 스튜디오 모시고 선정 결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십시오. 이번에 굉장히 좋은 그, 그렇죠?
취지로. 음.
미국에 계시는 우리 한인들, 그러니까 보험비도 높고, 예, 그다음
예, 보험이 없는 분.
음.
치료비도 높고 해서 당뇨 치료를 제대로 못 하시는 분들에게 기부하겠다는
음.
예.
그런 목적으로 펀딩에 참여하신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의미가.
음.
예, 그 점을 감안하셔서 하나, 둘, 셋 하면 조명 들으십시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예, 뭐 당연한 결과라고 생각이 되고요. 이미 저희 프로그램을 통해서 검증된 제품이기 때문에
축하드립니다.
예.
굉장히 좋은 의도로 지금 펀딩에 참여를 하셨기 때문에 지금 펀딩을 통해서 하고자 하신 일에 대해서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다시 한번 소개를 해주시면 예, 좋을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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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천이 년부터 이천오 년까지 필라델피아의 그 University of Pennsylvania 대학병원에서 췌장에 대해서 연구를 했었습니다. 그때 보면은 이제 한인 교회에서 어려운 분들이 너무 많았어요. 그리고 이제 의료보험이 없어가지고 병원을 가지 못하는 분들이 많았었거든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생각을 했던 게 제가 나중에 당뇨에 관한 정말 좋은 제품을 만들면은 그분들에게 보내드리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음.
그래서 사실 지금까지도 이제 그 한인 교회에 계신 분들하고 이제 교류를 하고 또 이제 제가 가끔씩 이제 보내드리기도 했는데 이, 그 이렇게 크라우드 펀딩을 통해서 또 많은 양을 보낼 수 있게 돼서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예. 그 파는 것도 비즈니스지만은 나눠주는 것도 비즈니스라는 생각에서 그 기부에 이제 꼭 동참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 제가 보면은 이렇게 나누는 게 정말 그 작은 거지만은 이제 습관이 되면은 정말 좋은 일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좋은 목적을 가지고 어, 펀딩에 참여하신 만큼 어, 좋은 성과 올리시기 바라고요. 이렇게 대표님 뵈면은 몸도 좋으시고, 어, 그다음에 에, 글쎄요, 조금 근데 서울대학교를 나오시고 유펜에서 연구원으로 예, 오랫동안 당뇨병에 대해서 연구를 하신 분입니다. 좀 느낌은 안 오시겠지만 하여튼 그런 부분이 또 이 제품에 대한 <laughs> 신뢰성을 또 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대표님 아무튼 오늘 출연 감사드리고요. 좋은 성과 이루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투자자를 찾습니다. 크라우드 펀딩쇼에 참여하세요. 크라우드 펀딩쇼에 출연해 심사를 통과한 프로젝트는 인터넷 크라우드 펀딩 사이트에 공개하고 이곳에서 실제 크라우드 펀딩을 유치할 수 있습니다. 소액 투자자들의 십시일반 프로젝트 투자자를 찾습니다. 크라우드 펀딩쇼. 아이디어 상품, 스타트업 기업, 누구에게나 기회가 열려 있습니다.
예, 오늘도 심사위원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에, 기부의 뜻을 갖고 두 번째 출연해 주신 배용석 대표 오늘 무척 반가웠고요. 여러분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 또 기부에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크라우드 펀딩은 인터넷을 통해서 참여할 수 있고요. 후원은 천 원부터입니다. 그 밖에 출연 신청과 문의는 공이 이천 번에 사팔삼이로 연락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주에도 좋은 프로젝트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